말씀인 창세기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 첫사람 아담의 타락 이후 죄 가운데 태어나는 아담의 후손들은 그 타락한 본성 가운데서 점점 악해져 갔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은 세상에 가득하여져 갔을 뿐 아니라 그들의 모든 계획은 어떠했다 합니까? 항상 악하였다 합니다. 그 악한 인간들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는데요. 영원한 언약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히 기뻐한 인간이 계속해서 죄를 지었고 그 죄가 세상에 점점 가득해져 갔습니다. 왜 이토록 빨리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을까요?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죄악에 깊이 뿌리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항상 악함을 보시고 무엇을 한탄하셨는지 아십니까? 사람을 지었음입니다. 매우 기뻐하셨지만 그 지었음 자체를 후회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상으로 지어 자신의 창조 세계를 대신하여 다스리도록 하셨는데 자신의 형상인 인간이 타락하니 자신의 창조 세계를 다스리는 그 일이 실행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 만물의 대표가 타락을 하니 하나님의 진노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전멸시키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창조의 기쁨은 전멸의 슬픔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극한 아픔에 이르렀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할 때 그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가 누구입니까? 노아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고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과 노아를 통해 방주 안에 구원받게 될 생명체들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을 물로 쓸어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창세기에서 아담의 범죄 이후 홍수 심판까지는요, 단 다섯 장에 불과하지만 실제 역사는 약 천오백 년이 넘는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참고 또 참고 또 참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고 물이 온 지면을 덮기 시작하고 물이 빠지는 모든 기간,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는 모든 기간을 다 합산하면 약 삼백칠십 일에 이릅니다. 무려 일 년이나 넘는 시간 동안 방주 생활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노아의 가족들과 각종 동물들과 맺은 언약이 바로 노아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특정 기간 동안만 의미와 효력을 발휘하거나 오직 노아의 가족들과 그들의 후손에게만 해당되는 인간에게만 관련된 언약이 아니었습니다. 온 세상과 맺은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다시는 이 무시무시한 물로의 심판은 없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 바로 노아의 언약이었고 그 증거가 바로 무지개였습니다. 아담에게 여자의 후손이란 약속으로 구원을 증거하셨다면 노아와 온 세상에게는 무지개란 약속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무지개를 여전히 볼 수 있습니다. 무지개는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약속의 증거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무지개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무지개는 창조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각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물심판과 같은 진노를 발할 때는 바로 마지막 때라는 사실을 무지개를 보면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세상 역시도 죄가 차고 넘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지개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증거가 여전히 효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바로 그 은혜의 시대를 누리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